일단은 한번 되는 데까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오냥냥을 적어줄까요? 여기다가? 어떻게 할까요? 이게 와플 음료였거든요, 원래. 제가 제작을 하고 있던 게. 그런데 어떻게 해볼까요? 똑같이 일단 만들어 볼까요? 만들고 한번 바꿔볼까요? 어떻게 할까? 고민이 약간 되네요. 일단 오냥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그러면은? 아이고, 오타가 났네요. 이렇게 하고 폰트를 뭘로 해볼까요? 약간 손글씨체 같은 걸로 해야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요런 거? 우리는 무료 폰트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무료 폰트로 한번 해봅시다. 무료 폰트로 오냥이라고 적어주고요. 이게 보면은 약간 곡선이 들어가져 있거든요. 곡선도 한번 살려볼까요? 어떻게 한번 일단 해보죠. 그러면은 윤곽선을 만들어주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브젝트에서 이제 여기서 변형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게. 둘러싸기 왜곡이었나? 이거 아마 이렇게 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거를 거기도 올렸을 거예요, 아마. 유튜브에도 아마 있을 내용인데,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어차피 다 똑같은 내용이어가지고 특별히 따로 할 거는 없고, 그냥 이 곡선을 따라서 이 라인을 좀 잡아주면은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느낌. 이쪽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해볼게요. 이게 보니까 이 동시 시청자 수가 없으면은 에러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왜냐면 지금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인터넷이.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일단 제작을 해볼게요. 이거 지금 꽤 많이 만들었으니까 이거는 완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게 곡선을 지금 4가지 파트로 잡았기 때문에 이 4개의 형태를 잘 이제 잡아주면서 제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 하나만 이제 곡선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곡선을 유지를 하면서 제작을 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어제인가 그제 원래 아이패드로 드로잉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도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이렇게 자꾸 문제가 있지? <laughs> 그래서 이거를 좀 해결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제가 잘 아는 분야를 하는 것과 잘 모르는 분야를 하는 거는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곡선의 느낌을 좀 살려줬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제 와플을 넣어줬는데 요거는 그냥 요렇게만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조금 줄여볼까요? 요 정도? 아니면은 오냥이 캐릭터 얼굴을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는 오냥이 캐릭터가 없네요. 제가 한번 오냥이 캐릭터를 한번 찾아가지고 올게요. 오냥이 캐릭터가 아마도 그때 케첩 그리기에서 케첩에 제가 그때 넣어줬던 것 같거든요. 제가 11월? 11월 말부터 좀 이 라이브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들어 더 이렇게 <laughs> 에러가 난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것 같아요. 좀 에러가 많이 나네요. 제가 지금 오냥이 캐릭터 데려왔고요. 사실 캐릭터 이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있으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일단 제가 만들었으니까 그냥 오냥이 캐릭터 한번 넣어볼게요. 캐릭터 좀 크네? 캐릭터가 좀 커요. 좀 줄여볼까요? 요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요쪽에 넣을까요? 요렇게?
자, 요렇게 이 오냥이 캐릭터가 딱 들어갈 만한 곳이 없네요. 여기쯤에 그냥 이렇게 넣어야 되나? 일단 요렇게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요렇게 대충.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오냥이 캐릭터는 잠깐 이제 보류를 하고 이제 문양 같은 거를 살짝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요건데 이제 화이트 컬러로 해가지고 불투명도를 살짝 줘볼게요. 요렇게. 자, 그리고 컨트롤 7을 눌러가지고 클리핑 마스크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원형이 요만큼 들어가죠. 요거는 지금 아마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건 아니고 가끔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원형을 이용해서 배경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줄게요. 이거는 F7 clipping mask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요런 느낌. 원형을 이용해서 약간 패턴 같은 느낌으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기본은 다 제작을 했어요. 여기 생크림의 컬러만 좀 넣어볼까요? 자, 생크림의 컬러. 자, 요것도 어떻게 해줘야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오브젝트를 그 아랫부분도 마저 그려서 마감을 한번 해줄게요. 아이고. 자, 여기 이렇게 곡선으로 라인을 그려 넣어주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컬러를 한번 입혀볼게요. 컬러를 약간 미색으로 한번 넣어줄게요. 자, 너무 미색이죠, 지금?
이 라인이 사라지면 안 되니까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오브젝트를 두 개로 제작을 하고요. 두 개로 제작을 하고, 하나는 약간 브라운, 밝은 베이지 톤 요걸로 이제 색깔을 넣어줄게요. 요즘에 스타벅스에 가면은 그런 컬러 있잖아요. 그런 컬러가 아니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에스프레소 생크림? 에스프레소 생크림이라고 있어요. 그거 같은 느낌? 에스프레소 생크림. 그래서 약간 미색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이거 이렇게 넣어줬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이제 안에 음료를 한번 채워볼까요? 그러면 이제. 음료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어떤 음료로 넣어줄까요? 일단 우리 얼음 들어가져 있는 요 음료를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얼음을 일단 그려줘야 되니까 얼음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이 얼음은 그냥 대충 이렇게 정육면체 형태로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림 안에 라인이 들어가는 거니까 라인의 두께는 2포인트 정도로 줄여가지고 제작을 할게요. 지금 여기 이 컵홀더에 가려져 있지만 우리 약간 상상을 해가지고 얼음이 한 요 정도 크기이지 않을까요? 보통 육각형 얼음 틀을 생각을 하면은 한 요 정도 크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이 반대편도 얼음이 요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꼭 요거랑 똑같은 사이즈로 그리지 않고 그냥 내가 생각하는 얼음 크기 그거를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러스트레이터나 아니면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실 때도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약간 형태가 조금 달라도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 없으니까, 내 다이어리 꾸밀 거니까, 내가 생각나는 대로 얼음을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미술을 가리킬 때 그 학생들이 그거를 좀 어려워했어요. 어떤 걸 어려워했냐면 형태가 좀 다른 것 같다, 이게 실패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 형태가 꼭 완벽해야 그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제작을 하다 보면은 여기 선이 하나 없어도 얼음이 이렇게 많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 얼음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아, 여기 선 하나가 이렇게 삐끗했다, 잘못 그렸다 하면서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려보면은 이제 수정을 하면서 제작을 이제 계속 해나가면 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겹쳤죠? 겹쳤는데 일단 그렸습니다. 그려가지고 그룹을 일단 해놓을게요. 얘네가 한 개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 개다. 이렇게 그룹을 좀 해줄게요. 자, 여기도 그룹 해주고 여기도 그룹 해주고 지금 얼음 4개를 그렸죠? 물론 이 안에도 있을 텐데 제가 이 당시에는 저 컵홀더로 가려지니까 안 그렸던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얼음 요렇게 넣어지겠죠? 자, 이제 선이 좀 많아지니까 조금 복잡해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제작을 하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고 보이는 데만 이제 보여주면 되고. 자, 그러면 이 얼음에 한번 색깔을 넣어줄게요. 자, 아까 우리 그룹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얼음을 클릭할 때마다 얼음이 하나씩 선택이 됩니다. 하나씩 선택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오브젝트를 클릭을 해주고 이 오브젝트에 이제 컬러를 넣어줄게요. 저는 요 브러쉬, 물방울 브러쉬를 이용해서 색깔을 넣어주겠습니다. 색깔은 일단 연두색으로 넣을게요. 여러분이 잘 볼 수 있도록 연두 색깔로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컬러 칠해줍니다. 컬러 이렇게 칠해주고요. 자, 그 다음 안에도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주면은 간단하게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얼음 하나 색깔 칠해줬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방울 브러쉬를 이용해서 색깔을 칠해줄게요. 자, 이렇게 외곽선 그려주고요. 가운데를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채워줬죠? 근데 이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 검정 라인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요런 느낌. 됐죠? 자, 맨 뒤로 보내주고요.
자, 여기 아래에도 지금 얼음이 있는데 이 얼음도 칠해줄게요. 역시 아까랑 같은 색깔로 물방울 브러쉬를 이용해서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칠해주고요. 가운데를 지워줄게요. 자, 이렇게 칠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위에 있으니까 맨 뒤로 보내줍니다. 이거 다 단축키 사용하고 있어요. 맨 뒤로 보내주는 단축키는 컨트롤 쉬프트 괄호를 이용해서 맨 뒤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연두 색깔 클릭을 해주시고 이렇게 색깔을 칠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안에를 지워줄게요. 자, 그 다음 오브젝트를 맨 뒤로 보내주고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었죠? 요거 이렇게 안으로 다 넣어줄게요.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얼음을 다 칠해줬고 이 안에도 분명 얼음이 있을 텐데 제가 다 충분히 그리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얼음 좀 이렇게 배치를 좀 해줄게요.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형태로 배열을 좀 해주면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같은 각도로 있으면은 조금 각도를 틀어주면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얼음이 이렇게 막 엉겨 붙어 있으니까 대충 요런 느낌으로 좀 잡아가지고 제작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잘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새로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편집을 한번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거 제작을 하시는 분한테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 요렇게 얼음 같은 거 좀 넣어줬고요. 지금 우리 연두색으로 색깔을 넣어놔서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죠? 근데 이제 색깔 바꿔주면 돼요. 어색해 할 필요 없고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laughs> 자, 어디 보자. 이제 여기에서 얼음의 색깔을 뭘로 바꿔줄까요? 자, 얼음 컬러를 일단 블랙으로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투명도를 낮춰줄게요. 20 정도로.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형태가 있는 듯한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조금 약간 막 이렇게 엉켜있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불투명도를 줘서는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한 60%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 오브젝트들을 지금 20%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한 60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60으로 바꾸니까 이렇게 되네. 그러면 좀 밝은 톤으로 바꿔야겠죠? 얼음같이. 자, 밝은 톤으로 바꿔주고 요거를 90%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요런 느낌? 요 정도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했고 이제 음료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음료. 어떤 음료를 넣어볼까요? 일단 여기처럼 이렇게 초코? 초코 같은 거 하나랑 녹차 같은 거 하나 한번 넣어볼게요. 자, 항상 작업을 하실 때는 이제 새로 복사를 해서 작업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다 제작을 하고 나서 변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으니까. 자, 일단 변형을 하기 전에 먼저 복사를 해놓고 이제 컬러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컬러는 어떤 거 넣어볼까요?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초코 색깔 넣어볼게요. 들어간 건가? <laughs> 투명도를 낮춰놨네요, 제가. 한 요 정도? 요렇게? 80 정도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요런 느낌. 녹차도 한번 해볼까요? 녹차. <laughs> 색깔만 바꾸면 되겠죠? 녹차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너무 밝나? 너무 밝은가요? 조금만 어둡게 해볼까요? 자, 조금만 어둡게. 요런 느낌?
자, 요렇게 녹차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제작을 하다 보면은 다 만들 수 있죠, 이제. 이제 또 무슨 맛을 해볼까요? 또 뭐가 있지, 음료가? 약간 딸기? 딸기도 한번 해볼까요? 빨강 색깔로 하면은 딸기 같은 음료가 되지 않을까요? 약간 토마토 주스 같다, 그쵸? 그러면은 딸기 시럽 같이 아래쪽에만 이렇게 시럽 쌓여있는 거 한번 할 수 있을까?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러면? 여기 아래를 빨강 색깔로 표현을 하고, 자, 빨강 색깔, 빨강, 빨강, 빨강. 요런 빨강? 너무 약간 진한 빨강이네요. 이게 색깔 고르는 게 조금 어렵긴 해요. 이렇게 하고, 조금 이렇게 급격하죠? 급격한 느낌. 자, 요런 느낌. 요렇게 되어 있지 않나요? 딸기 음료 같은 거? 수채화 느낌 색칠? 어떤 거 물어보신 거죠? 수채화 느낌이 어디 있죠? 요거요? 요거를 물어보시는 건가요? 요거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을 한 게 아니라 아이패드로 그렸던 그림을 지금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저것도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을 아마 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딱히 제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저렇게 엉키는 느낌은 아마 여기 효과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해보지 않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물종이라든지 분필과 목탄 이런 걸로 효과를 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처음 눌러봅니다. <laughs> 한번 눌러봤는데 오래 걸리네요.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적용시키는데 그게 좀 느리네요, 이게. 요런 느낌? 이런 목탄 느낌도 있고, 이제 내가 주고 싶은 효과를 이렇게 찾아서 넣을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게 좀 작아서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제가 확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요렇게? 요런 효과를 넣어주겠다. 요런 게 있네요, 지금. 이게 아마 포토샵에도 요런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게 스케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고, 여기 이제 예술 효과 막 이런 거 있어요. 지금 파스텔 효과랑 색연필 효과랑 스펀지 효과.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요? 스펀지 효과? 여기 수채화 효과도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어떤 느낌인가? 이거 제가 지금 오브젝트를 <laughs> 그라데이션 이미 한 거를 해가지고, 요거 같은 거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런 느낌? 저는 이거 아래에만 빨강 색깔 넣어가지고 요렇게 나왔는데, 아마 다 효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그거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포토샵처럼 효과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효과 누르면은 이제 다양한 효과를 이제 누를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스케치 효과라든지 스타일 효과, 예술 효과, 왜곡 효과 이렇게 다양한 효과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내가 <laughs> 원하는 효과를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적용이 돼버렸네요. 적용할 생각이 아니었지만 적용이 됐으니까 그냥 이렇게 적용한 채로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서 색깔 바꿀 수 있나 한번 바꿔볼게요. 저렇게 효과가 적용이 된 후에도 아이고 아이고 그라데이션 색깔을 바꿀 수 있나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바꿀 수가 있네요. 요렇게. 자, 조금 범위를 좀 높여볼까요? 자, 요런 느낌으로 이제 색깔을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요렇게 이제 음료를 쭈루루룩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사실 이거 형태 하나만 잘 그려주면은 이제 음료를 생산하는 건 일도 아닙니다.